감사합니다. 오늘은 무게,
이야, 이래 내려가는
무게 뭘 할지 고민이네요. 오늘은 무게 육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 시작!
잠깐만, 이거, 이거, 저, 위에 내려놔, 또랑 아니고, 이거.
제가 무게 많이 연습했어요. 여러분들도 무게 많이 해주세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백오십에 떨어졌습니다.
이, 이래가, 저 밑에까지 내려가네, 뭐.
아, 지금 노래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많이 넣는 비지엠이 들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편집하고 있습니다.
이거, 저, 이창호 씨, 야, 이만 내려가노.
오티브님이. 님도 아닙니다, 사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렌즈를 이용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 저, 흑판이라 우리 임대하면 그거 해야 되는 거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육백 글렀나요? 오늘 육백 가고 싶은데, 저 오늘. 오늘은 오백 가기처럼 엘리베이터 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좀 있으면 사백 회가 코앞이네요. 이제 삼십 회만, 응.
이거 저런 하면 뭐 하는 거야, 이것도 뭐 지랄하고.
이제 사십 회만 하면 이제 드디어 사백 회입니다. 어, 아, 이백십팔. 아니, 근데 솔직히 육백 타면 되나요? 아, 아, 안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 버리겠습니다. 아예 모르겠다. 결국 사백을 타버렸네요. 그러면 육백이 진짜 갑니다. 무서워요. 일단은 오백은, 아! 와, 오백이십구. 아, 광고 보기 하겠습니다, 이거. 자, 광고를 보고 돌아왔습니다.
저번에 흙한물 저도 됐죠?
광고까지 봤는데 안 가면 저 진짜
예.
육백 돌파, 육백 돌파!
예.
아, 와! 육백오십팔입니다. 육백오십팔, 뭐, 엘리베이터를 타버렸지만, 얘도 성공했네요.
이번에 이제 올라가나?
오늘 카드 병사로 해봤는데,
야, 여기서 처리 안 되는 거.
예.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얘도 안녕히 계세요 하네요. 그러면 안녕.
이래가 저.